어? 하다 죽어가지고.
드루가 양이 안 되니까 그렇지.
갈 거면 영절 있을 때 두루 영절 주고 하면 사제 잡는 거 보고 그냥 잡는 거.
음, 음, 오케이, 오케이. 나, 나 오면은 또 갈 수 있겠네, 그럼 법사.
투명화.
아, 뭐야, 이거 법사가 두 개야? 아니, 그, 그게.
응?
야법사 두 개잖아, 지금. 아, 이거 도트 안 주네.
아, 그 야법사가 아닌가?
일단 기모이고.
어? 찾았어. 양풀. 살짝 빼봐. 소신 써봐.
서신 마차 야생신속 발화 끝.
짤, 나 짤. 봐라, 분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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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산.
해방
양변 정신조작
나 해먹는다. 라이플.
안녕.
정신지배 해방 양변
나 회오리 아직 안 맞았어. 회오리 잘라줘.
나 잘렸고
양변 일주
난가? 나우실? 나우실? 텔로 연결, 텔로 연결, 텔로 연결, 텔로 연결.
너 회오리 나 신망
법사급장 양변
법사 극장 썼다.
들고, 신망 들고.
용숨 양변
손으로 잘렸고
오케이.
드루 할게.
법사 되나?
변이 짤
배지대? 배지대?
이제 되나?
정호
사제 풀량 잘렸고
오케이, 법사 벌벌.
질
그냥
마력 주입 끝.
발화 발화
야생 신속 양변
마주 좀 지워줘.
아, 나 영주였구나.
해제.
오케이.
해바
해침까지.
마주 지워줘.
해바 양변 마차
오케이.
야드
양변
마주 안 지워졌어 아직.
간다.
나 회복
오케이, 너무 많아.
폭파
너, 법사 너무 많아, 이거.
법사 마주 안 지워졌어.
응.
야생 신속
양화
나 선풀?
사제 안 해놨고
법사 앞전멸?
해바 양변 정신지배
양.
반양까지.
나 해바풀?
법적 해, 해주고.
나 정배 정배. 우리 딜이 너무
오케이, 나 해봐 좀.
해바 법사 실드
안 된다. 사제 계속 정배 넣는다.
오케이.
용수 야생 신속 양변
야, 용수매 양호겠다. 끝장 쓸 거야 이번에.
대문 중, 대문 중.
응징 두강 양변 마품 거강
대문 짜였어, 대문 짜였어. 괜찮나? 한양 대문. 나 팔 초.
회오리만 잘라줘.
양변 죽음
나 소실, 소실, 소실. 괜찮아, 괜찮아.
양변 히프
어, 죽였어.
오케이, 벌벌 있고.
해바
변이까지.
아, 벌벌 지금 왔어.
이제
풀 해봐.
오케이.
하지 마봐, 하지 마봐.
오케이.
야생 신속
나 신망 왔어. 대기.
그럼 사제 신망 주고 영절 주고 영절 주고 법사 가자.
정신지배
고고고고고고고.
나 자축 줘야 돼, 그럼.
자축 자축 자축.
해바
법사 벌벌, 법사 벌벌.
나 회바야.
영절풀, 영절풀.
응. 딜해 딜해.
포세이큰
팔십오.
딜해 딜해 딜해.
예, 정조 바뀌었다. 법사 정조 바뀌었다, 제발.
얼방
아, 까비.
양, 너 풀량이거든 이거? 데모 없어?
숨기 야생 신속 얼방 차 양변
낯선? 낯선? 낯선 좀? 데모 없어요.
변이 짤
양변
오케이.
낚였고 나 변이 중
해바 해바 양변
해제.
해바까지 들어올 듯.
나 분산은 있어.
응. 양풀 양풀.
해바까지.
회바를 잘라봐.
우리 풀밀려. 그냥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야생 신속
썼어, 썼어.
빨리 줘.
평온 정신조작 발화 정신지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이십 초.
회바 온다. 회바 온다.
거강
강타 다음에 회바 온다.
용숨 야생 신속 해바 양변 두강
이거 리사님인가? 해봐, 데모 좀. 나 짜였어?
풀.
지금 데모.
안돼 이거.
지금 데모.
응징
써야 돼 그래도.
낯선?
마차
응징, 응징.
소신 써 소신 써.
소실, 오케이, 오케이. 소실, 소실, 소실.
해바 양변
정신지배
정배 가지고 있다.
나 일단 잘 한번 가봤고.
정신지배 야생
사제
살 수 있어. 살.
신속 양변
풀량.
오케이.
법사 샌딜.
나 신망 힐러 줄까?
법사 벌벌, 법사 벌벌.
네, 힐러줘요, 힐러줘요.
그럼 반냥 다음에.
제발, 종조 바뀌었고.
법사 실드
반냥 안 돼, 반냥 안 돼, 반냥 안 돼.
아, 나 홍포, 홍포, 홍포.
해바 서리고리 수호 서리고리 딱지 야생
그거 깨, 깨, 깨는 게 나아. 오케이.
잡았다.
신속
치약, 치약가,
이거 위험해.
방금 맞아?
어,
치약가, 치약가.
마력 주의 절정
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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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바. 피바.
법산 피봐, 법산 피봐.
평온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 피를 못 봤네, 마지막에.
내가 얘기해.
와.
조작.
심장이 막 벌렁거려.
그래야겠다.
신망.
여기 삼월 해주고, 어,
영절 쳐볼게.
마음도
오케이,
아, 나 홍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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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보.
고리 주고.
칼바,
영절, 영절, 영절.
나 손목태광,
나이스, 나이스.
뒤로, 뒤로, 벌벌, 뒤로, 벌벌, 뒤로, 벌벌.
손목태광. 오케이.
껍질,
일로 양대.
독술량까지.
오케이. 마주까지.
두루 신청,
아, 마읍에.
아니, 아니야, 나왔어.
뒤로.
숫자 나왔어.
사순,
오케이.
반냥, 반냥 안 됐고.
아야, 도트 뿌릴게요.
양 괜찮아.
삼 도트 뿌릴게요. 삼 도트.
어, 나 신망 들고 있어.
오케이.
회바, 불장,
해봤짤.
치토 포겐 중, 치토 포겐 중.
경로토템, 번홀, 사순,
나 빠직, 빠직.
힐대, 힐대.
정술, 나 반엑스,
큰일,
사격, 사격.
마크엑스까지.
폭풍수,
사격 보였고. 속박 안 보일게.
축전토템,
아, 뭔데? 뭐야, 이거 딜. 나 소식 쓴 거 방금?
음. 나 신망 돼.
진동토템, 설정이 창도,
오케이. 흡수 올려놨고.
양 돌리고.
마음토템,
살덩이
막, 막, 막.
사순,
마읍 까고, 용소 못 자르고.
바꿨고. 진동 보였고. 아!
일축 이쪽.
분산. 아씨.
잘했어, 잘했어.
칼바,
분산 일 초.
나만 노구나.
칼바,
아, 벌벌 있어.
나 뒤로 갈게.
해골 파도,
픽복 먹었고.
오케이, 복술 풀량?
제습도,
오케이, 들어, 들어봐, 들어봐, 들어봐.
복술 풀량이나.
마읍도,
마음 조심.
마, 마.
번호,
마읍.
있어.
나 파, 급장.
아니, 이거, 그, 신망이랑 맞추라니까?
칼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풀량이라서 쓴 건데, 어, 나 피바 쓴 거 방금.
아,
응.
칠도, 방도,
나 침묵 하나 있어.
방금처럼 똑같이 그렇게 돼. 그거 하나에 그냥, 마읍
폭망,
오케이.
하나에 우리 아무것도 못해.
사순, 사신, 끝,
연결풀, 연결풀, 연결풀.
오,
들어와, 안주.
회바,
해봐 침묵, 해봐 침묵.
정술 봤냐?
난 없고.
칼바, 사순,
오케이.
다음 벌벌 침묵, 발- 다음 벌벌이랑
소실 한번 써. 나 물 먹고 있어.
오케이, 소질.
번홀, 행구,
아, 왜 빠지, 그장, 소질.
잘했어. 힐하는 중.
회바,
오케이. 나 치토 포겐 중, 치토 포겐 중.
회바 먹겠다. 회바, 회바.
나 피바도 없는데, 이거?
경로토템, 폭풍수, 칼바,
하격, 포겐 중. 폭수지? 나야? 나, 나 이거 죽을 수도 있어.
또 용손 좋고,
사순, 칼바,
오케이. 나 죽어.
스 못 자르고,
오호.
방태, 주반, 끝,
어, 주반. 된 거.
좋고.
해골 파도, 칼바, 사순,
칼
대기 중.
오케이.
받아놨고, 헥스,
불장,
우리 엑스야. 딜 안 돼.
나 돌게, 왼쪽 돌게. 나 빠지기야, 빠지기야.
아력 주반,
이거 살, 살려줘요?
엑스, 엑스, 소실, 소실, 소실.
마작,
빠지지 좀, 빠지, 소질, 소질.
소실, 소실.
고리 주고,
경로토템, 메아리 치는 칼토,
수작 나온 거. 수, 수작 갈게, 수작 갈게.
사제 풀량, 사제 풀량,
지금 갈게. 벌벌, 벌벌.
위협,
나 사제 이을게.
위협, 나 위협, 나 위협.
방태, 가로막기,
전도 침묵까지.
반냥 끝나면
재집결,
반냥,
알려줘.
영혼이동, 자루치기,
오케이. 저 다음에 이을게.
안 돼. 아, 뒷자렸고.
마흑토, 사순, 가로막기 끝,
마읍, 어딨어? 뭐있고.
폭망, 마법, 헥스
좀.
칼바,
풀고,
아, 개깝이다.
전투 깃발, 생도, 전투태세, 대적, 영혼이동 끝, 주반 끝, 축전토템,
전투 이빨. 뭐있고. 전자 전태, 전자 전태. 나 전자 치는 중. 아, 오케이. 양 봤어, 양 봤어.
휩쓸기, 생음, 양변,
나 뺏겨 있는 상태.
오케이.
가로치기,
나 짤. 전화 짤 나한테.
번홀,
자리 어디냐? 나 빨리 좀.
응, 힐하는 중.
오케이. 십 초, 십오 초, 십오 초.
응.
칼바, 해골 파도, 방태, 큰일,
나 칼바고 함정, 함정 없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나 피방, 피방 쓴 거, 피방 쓴 거.
찌짤,
잘했어, 잘했어, 잘 썼어.
양변, 끝, 폭풍수,
오케이. 오 초, 오 초, 오 초.
헥스풀, 헥스풀, 양 지금 이 초 남았고,
총일.
폭망, 전투태세,
오케이. 나 소실? 아, 잘못 썼다.
나 신망 왔어. 소실 써?
오,
전사 줘야 돼. 전사 줘야 돼.
어, 오케이.
나
힐러 들어가는 중.
가로칼바
기다려. 나 짤, 나 짤.
우리 자리가 안 좋아.
환희 방태
오케이. 왼, 내 쪽 안 줘, 내 쪽 안 줘.
내 쪽으로 빼, 내 쪽으로 빼.
쭉 잡고.
무기엄마 경로 토템
대기 중, 대기 중.
어리 한번 주고, 화격 가고,
아, 전사 줄 거야.
태고의 가로막기 죽음
줘? 전화 벌벌.
사대 반냥,
아, 오케이, 오케이.
주반 끝.
수사 벌벌.
천사, 천사.
삼포 가로막기 끝.
아, 나 튕겨졌어.
사제 극장 일
아, 극장. 까비.
망냥.
천사 돌진
일단 들어가는 중.
오케이.
마흑토 가로치기 사순
사실 극장 받고. 나 짤? 마읍.
헥스풀.
우리 딜 안 돼.
정술 잠깐 양할 거야. 나 헥스풀이면.
오케이.
영혼 나그네
전사 근데 계속 방태 중.
오케이.
폭망 전투 정신지배 파도
정배 들어올 듯.
나만 중,
어,
소리치는 충격
나만은 중.
정배해제, 정배해제, 정배해제. 전화 전대거든? 흡선, 흡선.
오케이. 정술, 정술, 정술.
나 없어. 십오 초, 십오 초.
칼바 번호
아칼바?
오케이, 오케이.
무적 쓰고.
분쇄 투척
네, 쉬는
십 초, 십 초.
분쇄 투척
중.
아니, 그럼 다음에 이거 스턴 있으면은 벌침, 벌침 들고 사제 가자.
성공 영혼 사순
사실 레지 하면서 이거 술사 신망 안 되나?
난 십오 초.
지금 정신, 정신, 그거, 영혼이동 나왔어.
칼바
나 짤, 나 짤.
그리고 풀사, 매직풀 지금 남았어,
정신조작
나 정도, 나 정도, 정도?
아직.
나 오 초.
경로신
오케이.
전사양.
영혼으로의 파도 폭망
쭉 잡고.
지금 갈 수 있거든요?
나 돼, 나 돼.
오케이.
정수 돼.
정술 연, 내가 연결 줘볼게. 정술 연결 줬어. 술사 가자. 사제 가자, 사제 가자. 사제 가자, 사제 가자.
전투 깃발 무기엄마
깃발, 깃발. 아이고.
살릴 거 없어.
깃발 뽀개볼게.
피바 생각.
사순 보어
위협 국장? 침묵?
방태 칼바
버려, 버려. 정술 가자.
정수 막아, 정수 막았는데.
주반
저,
오케이, 계속 가는 중.
번호
오케이. 해제, 해제 빠진 거, 거기까지 빠졌다.
가로치기 보어 영절 가로막기
나 피뻥?
피뻥 지금 얘 십 초 남았거든, 피뻥.
끝.
이제 날개 일.
오케이. 아, 진짜 아까부터
풀량하는
전투태세 마흑토
다 박은 거야. 마읍.
마법토 깼고.
오케이.
풀량.
나 정수 치는 중?
놓쳤어, 놓쳤어.
마력 주인
아, 마주, 마주, 마주. 마주 치는 중. 전사 마주 치셨고.
은총 일.
행운 자루치기 양변
아, 나 짜였어, 짜였어.
일단 해놨.
음, 은총 일이야.
양변
나 십 초?
나 포렉스.
오케이.
음, 나 탐각 봐.
칼바
맞지?
나 왼쪽으로 뛸게, 나도. 사제, 우- 아, 사제 그쪽으로 돈, 돈다.
응, 응, 봤어.
오로 와야 돼. 나 신기 쪽으로 갈게.
양변 번홀 무기엄마
나 빠지. 분산? 분산,
반냥 빠져.
분산 써, 분산 써.
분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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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산.
물 먹고 있어.
분산 중, 분산 중.
정신조작
조작 박혀, 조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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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작.
분산 일 초.
태고의 파도
힐러 피바?
응. 아.
아, 내가 일로 왔는데 리사님도 돌아서 나가버렸다.
아이고. 아, 내
아.
까비.
어둠의 마귀 폭풍수
아니, 그냥 정술 가야지. 왜 사제 풀 양을 잡아놨는데 이제 와서 사제를 가자 그래. 가자고 할 때 그때 안 됐으면 안 되는 거야.
나 그때 됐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 내가 사제 가자고 했을 때는 정술 영혼이동 나왔어, 나왔고 급장 없을 때고.
네.
근데 내가 사제 용숨에다가 고리 해놨는데 거기에 갑자기 사제 가자 그러면 매즈가 비잖아. 그럼 딜러 매즈가.
어, 아이디.
아, 이게 뭐야.
무기엄마
독박했고.
아, 떨어질게.
단축 잡고. 어.
아, 아니다.
어, 나도 아니야.
뭐, 뭐, 하- 뭐 하려고 하지?
신? 어.
풀량 정술 정술 정술
자루치기 마흑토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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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마,
나 돼.
폭망 투신
뭐야, 왜 풀량 안 들어갔냐?
뭐야, 풀려려며. 난 벌을 쓴
빌라드
아, 뭐야?
거야, 방금.
경로 토템
오케이, 오케이.
나 전사, 전사.
칼포
아, 씹혔다.
지금 뽕 오케이.
씹혔다.
승천
어차피 나야, 근데 나야.
나 위협, 나 위협. 투매즈야, 투매즈야, 투매즈야,
신망
얼마 오케이.
투매즈야.
오케이, 위험해. 오케이. 나
분쇄 투척
분투,
분투
무적 썼고.
분투, 분투.
나와, 분투 나와.
분쇄 투척 성공
희축,
버스 땡겨올게.
전사극장
희축, 희축.
버스 땡겼고.
희축이야.
가로막기 끝.
오케이.
나, 뭐야, 어, 뭐, 나도 아파.
나 괜찮죠?
오케이.
방태.
나 매주 없어?
신만 들고 있죠? 아, 없어요? 오케이.
자루치기.
신기 매제 되긴 하는데, 신기 매제 할게, 이거.
영혼이동 우기 엄마.
마음까지 돼.
아, 씹힌 것 같아.
영호정 그때 나왔어. 영호정 나왔어.
오케이.
받고. 나 갈 데가 없다.
사순.
아, 이거 헥스 못 피하네.
폭망. 영혼이동 끝.
세제 보는 중. 나 핵 풀고.
오케이.
세제.
축전 토템. 큰힐.
쭉 피하고.
물 먹고 있고.
아, 벌벌 하나 있어, 벌벌 하나.
아니, 밑에서 딱 붙어있고, 그냥.
나 십오 초.
신기 안 주려고 딱 붙어있는 중.
십오 초, 오케이.
전투태세. 자루치기. 자축.
몇 초, 몇 초?
음, 왔어. 대기 중.
잠깐만, 치도 보이고, 치도 보이고.
대기 중.
전사 풀량 그러면? 전,
오케이.
주반 끝.
변이 변사 쳤어.
나 하면 지금 벌벌 돼.
누구 쳐?
친구, 친구, 친구.
정수.
벌벌, 저, 아, 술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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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사.
나, 나 스턴이야, 나 스턴이야.
오케이.
필사 칠게. 이거 끝나면.
마음토.
아, 아직 안 죽.
아, 봐, 봐, 봐. 보이고, 보이고.
광격.
양이 없고.
진동토템. 칼바.
오케이.
아, 양이 왜 안 들어가냐?
폭망.
포축, 포축, 포축.
피바, 피바?
비경.
어, 생각해.
빌라드. 응격.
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정조.
기사추. 땅. 즉.
아, 극장 이축, 극장 이축.
경로 토템.
나 잠깐 몰래 신기 치는 중.
우기 엄마.
오케이. 나 그냥 정술 쳐서 신기디라는 중.
가호.
오케이.
자루치기. 사순. 천상일조.
나 침묵 하나 있고. 지풍, 지풍.
칼바.
와씨, 뭐야.
지풍 보였고.
그치.
일하는 중.
마흑토.
마, 마, 마. 마 보였고. 신기 완전 옆에 붙어있긴 하고, 나 매제 오 초, 매제 오 초.
나 오 초, 오 초.
오케이.
신망.
나 위협,
우리 다 너무 모여있다, 여기.
폭망.
피로 보는 중. 나 치도 보였고.
우기 엄마.
피할까? 일로 빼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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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쌈 땡길게.
오케이.
오케이. 붙으면 땡길게.
축전 토템.
아, 아, 나 스턴 맞는다. 나 스턴 중.
휩쓸기.
바로 바꿀 거야, 스턴 끝나면.
자칼바.
오케이. 바꿔.
매제해줘.
바꿨어, 바꿨어.
주반.
주간 빠지면 바꾸고.
신망 있어, 신망 있어.
잠깐만. 지금 쳐봐요. 지금 쳐봐, 지금 쳐봐, 지금 쳐봐.
무적.
일단 정조, 일단 정조의 치현까지.
마흑토.
마법 조심.
아, 개 아깝다. 양정가 없거든?
칼바.
영조,
신기 양 보는,
무적. 끝.
신기 영조, 신기 영조부터.
신기 양 들어갈 듯? 아, 오케이, 오케이.
진동 토템.
급장 난 거, 신기.
영혼이동. 빌라드.
신기양 하는 중.
폭망.
블러드다.
폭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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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망.
칼투. 토템.
불러줘볼게. 지풍 주는 중.
날개 천종.
양만 하는 중이야. 신기
신망.
지풍 또
양만 할 거야.
신망 급장.
나왔네. 오케이.
연쇄승하.
나 피가 없는 거, 피가 없는 거. 나 디만 하는 중.
영혼이동. 끝.
침묵 있어, 침묵 있어.
반장까지 밟고.
칼바. 가로막. 응격.
침묵, 침묵, 침묵.
참을성.
맞아. 나이스.
천상일조.
잡았다. 안 끝났어, 안 끝났어.
나이스.
자루치기.
전사 안 잡을 거야. 치지 마봐.
오케이.
주반 끝.
주, 주인 변이 봐서 게이득. 어, 비차고 오죠.
폭망. 전자극장.
마음이 안 씹혔어.
걔 저쪽 막 계단 쪽에 옹기종기 모여있을 때 그냥 고리 깔아도 될 것 같아.
음.
무기엄마.
잠깐만.
다른 팀이네 이번에.
큰힐, 주반,
주반.
좋아. 주반.
주반, 끝.
주반 뺐고, 일단 주반은 빼놨어. 개무서움, 지금. 나 폭망,
반대쪽으로 내려가.
폭망, 폐쇄, 엄마,
반대쪽 내려가.
폭망, 나 폭망.
오케이.
나 폭망, 폭망, 폭망.
투신, 토템, 경로 토템, 칼바,
나 스턴.
오케이, 오케이. 신기, 신기 플랑, 신기
신망,
소실, 소실, 소실.
플랑, 신기 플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술 스턴, 고술 스턴.
자루치기, 마우토,
희축 쳤어, 희축 쳤어. 일.
아, 짤.
마법,
마법, 마법, 마법.
휘슬기, 영혼 이동,
고수 치감. 고수 정수.
고술 그거 나왔고, 같은데? 저 영혼이도?
천상의 조,
침까지 건 거, 침까지 건 거.
망령까지?
오케이.
칼바, 해축,
망령 잘렸고?
벌벌까지.
희축 나왔다, 희축 나왔다.
공격,
희축이야, 희축이야.
버려, 버려, 버려.
아, 나 이거. 오케이.
영혼이동, 끝, 휘슬기, 무기엄마,
쓰면 안 되는데. 나 내려왔고.
폭망,
응.
나 폭망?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참회,
실, 실, 실시 없어요, 지금.
아니야, 아니야.
전사양
정수 영절 쳐도 돼?
응.
이렇게 쳐.
해축, 끝,
친다, 친다, 친다.
나 신망 왔어.
쳤다?
칼바,
아, 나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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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쳤어, 쳤어. 수- 이거 쳤-
매주 돼, 매주 돼.
나이스, 나이스.
이거 신기할 거야, 신기할 거야. 신기, 신기, 신기.
오케이.
신기 벌벌, 신기 벌벌.
멀어서, 멀어서.
자루치기,
나 짤. 아, 이거 안 돼, 안 돼.
피벙 일단 뼈까지는 했거든.
주반,
전사 주반 뺐고
오케이.
주반, 가축, 칼바,
다시 정술 가- 고술 가자.
나 그쪽으로 가- 원 찍을게.
무기엄마,
다리 쪽으로.
응, 응. 저쪽 잡고.
찍은 거, 찍은 거.
응. 나 날개 살아있어.
나 왼쪽으로 돌 거야, 왼쪽으로 돌 거야.
위협, 신의 은총, 신의 은총,
잠깐 고술 양할게. 고술 양 돌리면서 이거 하자. 시간 좀 벌자.
나 폭망 급장, 폭망 급장.
축자 토템,
고술 양 돌리면서 시간 돌리 시간 벌리는 중.
오케이, 신기, 근데 신기, 어, 자리 좋긴 해.
갈 필요는 없는데?
신망, 자루치기,
나 신, 신방 중.
나 짤.
신망 해제 일 초 전.
경로 토템, 칼포, 휘슬기, 끝, 승천,
지풍, 지풍, 지풍. 내가 보길게. 지풍 꼬였고.
나 지금 벌벌 계속 보고 있거든.
날개 일, 날개 일.
칼바, 주반, 주반,
주반 뺀 거, 주반 뺀 거.
전사양 한번 잡고 이번에도
일단요.
날개 일인데, 와.
뭐야? 왜 죽었어?
딜이 너무 셌어.
기사극장,
갑자기 사라졌는데 그냥?
나 날개 일 진짜 개빡세게 하고 싶어, 진짜. 리얼.
천상의 조,
어.
천정도 쓰고, 버블도 있었고.
한번 가볼게요. 좀 달릴게. 술사 영절 쳐놓고 술사 갈 수 있거든요?
톡,
뭐 딜러 양 되나?
지금 그냥 가볼래?
살덩이 창조, 주잔, 칼바,
술사 영절, 아, 안 돼, 안 돼. 살덩이 창조, 살덩이 창조. 나 영절 친 거야, 방금.
오케이, 나이스. 나쁘지 않은 듯?
오케이, 나 암살 안 줘, 암살 안 줘.
톡,
마, 마, 보게
매즈 그냥 술사 매즈 부숴볼래 지금?
보고 있어.
벌벌, 마력시,
지금, 아, 나 벌벌, 나 벌벌.
암사 스턴, 암사 스턴 돼 혹시?
나 벌벌.
영혼부식,
나 벌벌, 오케이.
내가,
유령 극장, 영절,
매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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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줬어. 나 영절이야, 근데.
내가,
공허상태, 분산,
침까지 준 거, 침까지 준 거.
분산 나왔거든?
날개 일,
오케이. 나 바로, 바로 저거 안 줘.
양 이어보는 중?
폭망 안 줘.
양 이어놨고.
주잔, 분산,
술사 양 이어놨어 지금?
오케이, 암살 갈게. 암살 분산 끝났어. 암살인데 치명 걸려있어.
영절 중. 아, 나 급장 썼다 실수로.
생사, 술사극장,
급장 나왔거든? 한입 짤
오케이.
서신,
자고.
소심, 소심, 소심.
공허 화살, 끝, 마우토, 끝,
나이스다.
아프 오케이.
마법 조심.
아프 했어.
아홉 가고.
아프 했어.
최고의 파도, 소환시, 뿅, 큰힐,
아, 나 도트 부리는 중? 아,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느려?
흑마 나한테 왔다.
흡선,
오케이.
피하는 중.
구속토,
이거 패 잡아주자.
아, 십 초, 십 초, 십 초. 오케이. 해잡는 중.
패 잡아줘. 불통 한번 자르고.
정신조작,
오케이. 헤드 마주치는 중.
정조 해제 안 돼.
좀 피하고. 오케이, 나이스.
전,
다음
아, 스턴, 오케이. 스턴 피했고.
나 레즈 다 오긴 했어. 근데 거리 없어.
오케이.
거리 잡아볼게.
큰힐.
여기 안에서 이거 해지 못 받는 양이거든?
오케이.
보옥은?
암사 뭐 돼요?
돼, 돼, 돼.
개방토.
대기 중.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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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기억하고 있어.
마음토.
아, 벌벌에, 벌벌에 씹혔어. 나 벌벌에 씹혔어.
구속토.
일단 침묵 들고 있거든요? 침묵 들고 있거든?
해봐, 해봐.
영절.
나 영절.
오케이. 나도 풀.
침묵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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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묵했어.
일러,
양, 양여본.
침묵.
암사, 암사.
안 되겠다.
영혼의 유령
이거 안 되겠다.
나 침묵 중.
점 전염. 암흑시선 소환.
양 하는 중.
남자 치간 발라놨고. 남산 샌딜.
공포. 공포.
나 영절, 공포, 공포.
공포.
소실, 소실.
다음 벌침 다 모아서 술사 가자. 다음 벌침 다
오케이.
소신 끝.
모아서 술사 가자.
십오 초, 십오 초.
황보.
황보, 황보.
황보, 황보.
황보.
우리 자리 좀 바꿔야 되지 않나, 이거? 아니, 흑마 갈까?
어디로 가?
나 흑마 쪽으로 들어가는 중.
구속토.
나 지금 흑마시아 빼놓을 수 있어, 계속.
아, 나 발목 꼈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들어갈게요, 그냥 안쪽으로.
어.
아, 텔이 여기 깔려있네.
공허상.
일단 들어, 와, 나 자해감 중.
저 공허, 공허 변신이야, 지금. 살짝 빼봐.
오케이.
이,
법사 일한 중.
어격.
왼손 영 맞았고.
들어올 수 있거든, 흑마? 저쪽으로.
축전토템.
축전 조심고.
나 스텀플. 오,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
전염.
나 일단 다 들고 있어.
오케이.
이제 나도 왔어.
나 앞으로, 앞으로 어문 찍고 갈게.
지금 가야 돼. 달라고. 마법, 마법도 나왔다.
나...
마법 나왔다.
공허 형상 끝.
오케이.
마법 가봐.
자축은 없다.
갈 수 있어? 지금?
침묵.
지금?
가.
어.
야, 나, 나 침묵, 침묵.
공포.
아, 나 한 거.
나 암사, 암사, 암사.
까지.
벌벌
침가,
아, 멀다, 멀다.
임프 소환.
침가에 한 거 일단. 나 영절.
영절.
아무것도 안 돼. 아, 이렇게 하면 아무것도 안 돼.
주단.
오케이. 나 암사 갈게.
제발, 제발.
소환진 뿅.
아, 근데 가라고 해서 간 거야. 가라고 해서.
아니, 나도 야, 그 딜러 매질을 보고 가야지.
구속토.
가라고 하지 않았어요? 자, 일단 암사 가는 중.
아니, 네가 간다고 했잖아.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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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해, 일단.
지금 가면 내가.
칼바.
일단 이거, 일단 나중에 싸워, 나중에.
오케이. 나 암사, 암사.
물 먹고 있어, 나 물 먹고 있어.
영혼 형성.
소실 생각해. 아니, 아니,
마우스.
자, 앞전면, 앞전면, 앞전면.
오케이, 오케이, 왔어.
사수.
흑마 앞전면. 나 소실.
죽음. 정신조작.
흑마한테 시간 발라갖고. 아, 안 발렸어. 뭐야, 이거.
괜찮아, 괜찮아.
흡선 끝.
오른쪽으로 돌 거야, 오른쪽으로.
정신조작.
살짝 먹었어.
술사 풀량 해보면 됐고. 나 조작 바뀌었고.
은총일, 은총일.
태골 파도. 구속토. 칼바.
같이 매지 맞겠다. 나 왼쪽으로 나갈게. 아, 이거 흑마.
술사 풀량.
축전토템. 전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흑마, 흑마?
복술.
응, 나 신망태.
어.
흑만.
어, 흑마 벌벌, 흑마 벌벌.
벌. 흑마 극장.
나 벌벌까지.
죽음.
흑마 극장, 흑마 극장.
희축 쳤어.
황보.
삼십.
끝.
까지.
마우토.
아웃. 아, 진짜 아무도 없어, 씨.
날개 일.
칼바.
아, 칼바?
나, 나 지금 그거 있거든? 바란, 바란 있는데.
나 신망 들고 있어. 신망 들고 있어.
잠깐만. 암사 쪽에 가서 칠 수 있어요?
어, 지금 왔어. 빨리 해야
지금,
네, 지금
돼.
지금?
쳐보실래?
돼, 돼. 힐러 매즈 넣어.
아, 지금, 아, 아, 지금 해, 지금,
구속토.
그냥, 그냥 여기서, 그냥 여기서 그냥 쳐도 돼.
아, 그냥 해요.
여기서 그냥 쳐도 돼.
사제장.
자.
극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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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장.
나 나머지 술사 터는 중, 나머지 술사 터는 중, 나머지 술사 터는 중.
아, 침묵, 쓰다, 침묵.
생석.
아니야, 도트 뿌릴게, 다시. 개느려.
공을 조심.
나 탑 막으려고 하는데, 내가.
칼바. 마우토.
몰아내봐.
오케이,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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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힐하는 중.
태골 파도.
암사 안 중이고.
빼주고, 주고.
복술 풀량까지. 투매즈, 지금 투매즈, 지금
침묵,
아, 침묵극장, 침묵극장.
투매즈.
암사, 암사, 암사.
공포,
나 물 먹을게.
공포짤.
아니, 또 분산 있어, 근데 이거.
전염,
괜찮아,
일단 정조
술사극장,
괜찮아.
바꿔놨고.
칼바,
나왔거든?
물 먹는 중.
도발,
흡선 올려봐.
나 벌벌, 나 벌벌. 없어요.
오케이.
부속토, 유령 특이점,
나 피방 썼어, 피방 썼어.
힐하는 중.
영혼 정신조작, 암흑시선 소환,
오케이. 얘 정조 쓴다. 암사 정조 있다, 지금.
우리 정조 언제야? 좀 많이 남았나?
삼 초, 삼 초, 삼 초.
마흑토, 정신조작, 사술,
정조랑 벌침 다 들고 술사 가야 돼. 술사 급장 없는 거 지금. 나 엑스풀.
오케이, 오케이. 나 자해 가볼게요, 리사님. 나 자해 가볼게요.
오케이.
대방 공허상태,
방출, 방출, 방출.
그냥.
베네 살짝 위험.
죽음,
나 법사 일하는 중.
나 마나 이십 퍼센트.
오케이. 나 자일, 아, 자일 없구나. 안 해도 되는구나.
부속토, 영절,
영절각이다, 영절각이다. 아, 영절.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 근데 영절.
아이고, 그랬구나.
지금 갈 수 있거든? 딜로 영절 칠 거야.
끝,
지금 쳤어? 갈 수 있어요? 갈 수 있어요?
마흑토, 포세이큰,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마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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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구.
아, 마, 마,
풍정이 창조,
자축.
절정.
아, 안 돼. 안 쓴 거야, 아직. 나 안 쓴 거야.
괜찮아, 괜찮아. 이거 게이득이야, 그럼.
축전토템, 주작, 공포,
축전, 축전. 다시 갈 수 있나? 나 공포?
사술,
그럼 잠깐만. 나 바라 좀 돌릴게.
나 신망.
엑스, 풀고 그냥.
침묵,
오케이.
아, 암사양.
무적, 무적, 무적.
죽음,
안 됐고.
낙마 치는 중이고.
암사양.
황보,
항구, 항구, 항구. 구속.
지금, 지금 고,
소환진,
나, 나 발목 꼈어.
지금 고, 지금 고, 지금 고.
나 발목 꼈어.
황보, 끝,
발목 꼈어.
자축.
오케이.
지금 갈게. 갈 수 있어요? 나 갈 수 있어. 어? 지금 박는다?
지금 고, 지금 고, 지금 고.
봤어, 봤어.
전경토템, 공울,
지금까지? 나 공을? 해지, 해지 안 되나?
나 그냥 풀로 써, 그냥.
정고토,
오케이.
정보, 정보, 정보.
고리.
일단 치간 박아놨고. 나 흑마 안 줘.
응. 물 살짝 먹어.
승천, 공포, 칠도,
오케이.
나 신망 왔어.
선짤.
방공, 방공.
유령 특이점, 마흑토,
마우 나왔고.
마음, 마음, 마음.
전염,
힐러 땡겨도 돼요?
응, 땡겨.
거리, 거리, 거리. 일단 땡겼는데, 흑마 튀다.
먼, 먼, 먼 기둥으로 한번 갈 수 있어요.
흑마 튀다.
부속토, 영혼부식,
먼 기둥으로? 먼 기둥으로 와서 탐 한번 볼 수 있나?
나 참, 탐한 거야.
영절, 하늘로, 극장,
피바, 피바, 피바. 피바 한 거.
오케이. 조작, 조작하는 거 잘랐어. 정시조작 잘랐어.
어격,
암사 극장, 암사 극장.
양으로 잘랐고.
정신조작, 축전토템,
정시조작 들어갔다, 이번 거는.
정조 데모, 정조 데모, 정조 데모.
죽음, 사술,
정조 데모 해놨어.
나이스.
나 엑스풀.
나 신망 있어.
오 초 후에, 아, 나 칼바,
칼바,
신망 있어.
나 칼바. 잠깐만. 암사 칠 수 있나?
단,
나 매즈 지금 들고 있거든요?
할 수 있어. 빨리 치고. 빨리.
오케이, 오케이. 나 술, 흑마 양하는 중. 흑마 양 잡았고.
한다, 한다.
오,
공허상태,
하나, 둘, 셋.
벌벌. 들어간 거. 계약함.
흑마 반향까지.
지금까지, 어?
분산,
지금까지. 정조 들어가 있는데, 이제.
술사 양만 보는 중.
정조 들어가 있는데.
술사 양만 보는 중. 쫓아가, 쫓아가. 술사 양 계속 보는 중.
주산극장, 공울,
오케이. 나 공을 급장.
아, 나 공으로 잘렸어.
수사 연결, 수사 연결, 수사 연결.
공포, 공허 형상, 끝,
아, 나 공포, 공포, 공포.
반향이 있는 중. 반향 일단 해놨고.
오케이. 나 오른쪽. 근데 피 다 찼어. 뭐야, 이거, 씨.
유령 특이점,
나 바라 삼십 초.
속성 올려놓을게요.
바라 이제 오는 중.
오케이.
부속토,
아, 나 구속. 시야 보여주면 땡겨줄게, 리사님.
응, 땡겨줘.
흑마 양 할게요. 야, 탐, 탐각 봐요.
응.
지금, 지금 탐, 지금 탐각 봐요.
땡기는, 땡긴 거.
제가 어그로 뜰게요.
쪽복 포개고. 암사. 암사 글로 간다.
탐 잘렸나?
칼바, 사술,
계속 먹는 중. 쭉.
술사, 십 초 후에 술사, 십 초 후에 술사.
탐
오케이, 오케이.
축전토템,
잘렸어.
치도, 보, 아, 치도 거리가 안 나온다. 나, 흑마 치면서 앞으로 좀 가는 중.
영혼부식, 암흑시선 소환, 전염,
얘 세, 질세. 나는 생존기 다 있어. 난 괜찮아.
이거 자리 바꿔야 될 것 같은데, 기둥을.
구속토
나 후실, 나 후실.
저기 암사, 지금 암, 이 기둥에 계속 있으면 안 돼요. 암사를 거리 벌려, 차라리.
나 분산까지 있고.
양도 아무것도 안 돼. 나 바라 있거든, 지금?
대방토
응, 빨리 잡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
잠깐만.
이게
오케이.
마흑토
마
아니, 빨리 가야 돼. 우리 죽어.
주문 주잔
나 공굴, 나 공굴.
잘렸고
나 투사 갈 수 있어.
지금 가야 돼.
사수
가?
마지막이야.
지령 특이점 벌벌 정신조작
오케이. 여기다 입을게. 벌벌. 들어간 거. 정조. 침까지.
영혼이동 생석
죽었다.
가격.
영혼이동
아.
이 대이야 이 대이.
공포 공포 소환진 뿅
흑마 아니요? 나 분산, 아, 분산 있는데. 피 채울게, 이거 분산 써서.
마력 주입 전염
피 참아?
암사 양했거든?
황도 끝
흑마 가자, 흑마. 암사 연결까지 돼요.
내가 먹었거든?
근데 시야 없어. 아니, 뭐, 나 씨씨 없어. 딜만 해봐, 딜만 해봐. 암사 연결까지.
포세기 생석
어격 잘랐고. 피뻥.
나 오른쪽.
결의
소실.
공허상태 침묵
벌벌 해줘 좀.
없어, 없어, 없어. 아. <clears throat>
방태 자축
저축 적고.
오케이.
비난 고천
나 신망 있어.
자, 뺀 거.
아직 매주 안 들어왔다, 씨.
대기 중.
주반
풀량, 풀량, 풀량.
주원 뺀 거, 주원 뺀 거.
신망 응격
나 신망, 나 신망이 돼.
신망이
신망이 돼.
폭망
했어.
벌벌, 벌벌, 벌벌 갔어.
포세기 기장 땅
나 폭망이야.
아,
소실 소실 소실.
자루치기 어천사
소실, 소실, 소실 쓴 거, 소실 쓴 거, 소실 쓴 거.
야, 진기 양하고 나 전사
와.
초신 무기엄마
깔 거야.
오케이.
마력 주입
마주 줬고, 진기 마주, 진기 마주 지는 중. 마주 치워놨고.
나에게 신종
큰일 비난 영절 집행
나 진기 발차기 나한테.
영절.
해제.
신망 있는 건가, 우리?
공격
나 있어 있어.
봤냐?
복방
잠깐만, 잠깐만.
어,
자축 줄래요?
맞냐?
자축 줄래요?
전사 줄 거야.
통 나왔어.
아, 희축이다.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버려, 버려, 버려.
자축 조작
나 위협, 위협.
오케이.
죽음
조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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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작.
급장 이축 아니 보축.
전사 양하는 중.
오케이.
분쇄 기경 생음
나 십오 초.
양 뺏겨 있다.
나 대기 중.
오케이.
폭망 주반
스턴이고.
나 양 지금
신망
나 신망 짱,
십육 초거든? 나 양
해제 안돼 해제 안돼.
신망 짱.
오는 거 보고 말할 테니까 그때 가.
무기엄마 광격
연결 친거, 연결 친거.
오케이.
자루치기
진기 진기 진기.
오케이, 신, 신, 신분까지. 아, 피봉, 피봉. 와.
무적
무적 일단 나왔거든.
무적 때문, 무적 때문.
비난
나 양 사 초 남았고.
짧았어, 짧았어. 벌벌 있는데.
풀량,
죽음 무적
나
풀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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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량.
끝 큰일
된 거야? 된 거야? 오케이, 오케이. 징기 벌벌, 징기 벌벌, 징기 벌벌. 나 잘렸고.
자루치기
징기 정조.
망량까지.
키리안 물약
망량까지.
오케이, 아예 짤 안 나온다. 징기.
응격 폭망
사양하는 중.
나 후실이야? 나 후실이야?
스턴이고 삼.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영절 신망
영절까지.
부산 써?
전사 봤냐?
무기엄마
썼어.
써 써 써 써 써 써
정신조작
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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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썼어.
써.
짤 낚였고, 조작들 낚였어.
천 어둠의 마귀 상일조 최후의 집행
전사 봤냐?
오케이.
어천사
이십 초 걸려요, 나 씨씨.
야.
아,
정신조작
나 나왔어.
아파요? 나 정조 바뀌었다.
죽음
음.
나 대무 중.
음.
이번엔 진기
이축
나 침묵 하나 했어.
신망 주고, 진기 신망 주고,
줬어 이축 줬어 이축 줬어.
자루치기
진기 신망.
나 짤? 나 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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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오케이.
주반
주반, 뺐고. 아, 얘한테 줄걸.
폭망 가로막기 끝
나 폭망. 오케이, 잡았네.
주반 끝 투혼.
오늘은 여기.